오 위 스위스. 스위스는 안전, 안정성 및 높은 생활 수준으로 유명합니다. 범죄율이 낮고 인프라가 효율적이며 잘 작동하는 정부가 있습니다. 스위스는 멋진 알프스 풍경과 아름다운 도시를 제공하며 은행 및 금융 부문으로 유명합니다. 사 위 핀란드. 핀란드는 종종 범죄율이 낮고 사회 안정이 있으며 생활 수준이 높은 가장 안전한 국가 중 하나로 간주됩니다. 안전, 잘 기능하는 정부, 우수한 의료 및 교육 시스템에 중점을 둡니다. 숲, 호수, 오로라를 포함한 핀란드의 그림 같은 풍경은 주요 명소입니다. 삼 위 덴마크. 덴마크는 안전, 잘 작동하는 기관 및 높은 삶의 질로 유명합니다. 이 나라는 범죄율이 낮고 효율적인 의료 및 교육 시스템, 강력한 사회복지 시스템을 갖추고 있습니다. 덴마크는 또한 아름다운 도시, 유적지 및 자전거 문화로 유명합니다. 이 위 뉴질랜드. 뉴질랜드는 안전과 안정성으로 유명합니다. 범죄율이 낮고 효과적인 거버넌스가 있으며 사회가 평화롭습니다. 이 나라는 깨끗한 해변에서 숨막히는 산에 이르기까지 다양한 풍경을 제공하여 야외 활동 애호가들에게 인기 있는 목적지입니다. 일 위 아이슬란드. 아이슬란드는 낮은 범죄율, 정치적 안정, 강력한 사회복지 시스템으로 안전지수에서 지속적으로 높은 순위를 차지하고 있습니다. 빙하, 화산, 온천을 포함한 이 나라의 아름다운 자연은 전 세계의 방문객을 매료시킵니다.